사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제 교육비 월세 포함해서 15평 기준으로 월 25만 원이고요. 10평 기준으로는 20만 원입니다. 서울시 MOU 체결이 돼 있어서 교육비 60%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응. 여기 경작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공동
그게 이제 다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의 거저네? 귀농이나 귀촌하겠다 그러면 지원을 하는 어떤 사업들이 있나 봐요.
네, 65세 이하 세대주가 농지를 구입할 때 최대 3억 원까지 대출해주는 사업과
어.
되고.
또 주택 구입할 때 최대 7,500까지 연 이자 2%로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고요.
예.
농가주택을 수리할 때 자부담 60만 원을 내면 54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고요.
오.
주택을 신축할 때는 설계비 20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고요.
응. 오.
우와, 너무 좋은데?
이사를 하시고 동네 주민들하고 화합을 하시라고 집수리 비용 30만 원도 지원해주고 있어요.
집들이 비용도 줘요?
귀엽다,
그렇지.
아, 이런 데가 있습니까?
그거.
집들이 비용까지 지원해주는.
야.
교육 프로그램도 따로 있어요?
예비 귀농귀촌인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서 9개월 동안 저희가 마련한 집에 살면서
응.
예?
9개월 동안은 그 살아보고 체험해볼 수 있는 데가 있는 거예요?
예. 네네, 살면서 농사 기술도 배울 수 있는
9개월이나 살게 해주는 거예요?
어.
세대형 가족 실습 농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우와. 그게 왜 필요하냐면 막상 귀농을 해서 내려왔어.
예.
이게 너무 아니다 싶지만 여기 이미 정리를 다 해버리면 방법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빼박이라고 하죠,
네, 맞아요.
그죠?
빼박.
네네.
네.
근데 보통은 한두 달 정도인데 9개월이나 그게 돼요?
네.
집을 빌리는 거예요?
저희가 마련해 놓은 집이 있고요.
어.
예, 예.
거기에 농사 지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고요. 15평, 10평짜리 해서 총 10개의 주택이 있는데 25만 원, 20만 원씩 해서 교육비로 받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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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교육비를 내면 그 집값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네.
대박이다.
The feeling of now or never. The good times, the bad times, do you remember? All day, all night, I won't forget you.
감자, 고구마 안 되는 게 없어요.
네.
우와, 되게 아담하고 예쁘다. 되게 조그맣다.
여기서 이제 9개월 동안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여기가 교육생분들이 9개월 동안 이제 실제로 생활하시는 생활동입니다. 네.
가족끼리 다 내려와서 살아도 될 정도로 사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생활동 평수마다 이제 교육비 월세 포함해서 15평 기준으로 월 25만 원이고요. 10평 기준으로는 20만 원입니다. 지금 무주군과 서울시 MOU 체결이 돼 있어서 교육비 60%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응.
여기서 60%를?
네, 그러면은
야, 그러면 10만 원만 내면 10만 원.
교육 받는 동안 90만 원이면 되네.
그러면 저기 경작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공동
그게 이제 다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의 거저네? 실제로 여기서 교육받고 무주에 내려 정착하신 분들도 많아요?
여기에서 교육하신 분들 중에서 귀농귀촌 결심하신 분들이 모여 있는 곳도 있고요.
어.